안녕하세요. 애터미 수정블루 유지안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로 확산됨에 따라 많은 세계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면역력에 대한 중요성이 한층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나 세균이 체내에 침투했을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바로 면역력이기 때문에 전 세계인들이 면역력에 관한 관심 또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면역에 관련된 많은 건강기능식품들을 챙겨 먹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홍삼을 또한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홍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삼의 면역 증진 효과에 관련된 논문들은 그동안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제가 최근 어, 이 면역력에 관한 기사를 찾아보다가 눈이 반짝 떠지는 기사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미국의 의학과학 정보 사이트인 Atlas of Science라는 곳에 소개된 내용인데요. 성균관대 약대 이동건 교수팀의 홍삼의 폐렴구균 패혈증 예방 효과라는 논문인데요. 이 논문에 따르면 폐렴과 패혈증에 어, 이 홍삼이 예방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폐렴, 패혈증에 대한 홍삼의 예방 효과 관찰을 위한 그런 연구였는데요. 실험군당 십에서 이십 마리의 어, 동물들 대상으로 한쪽은 홍삼을 투여를 하고 한쪽은 생리 수염수를, 식염수를 투여를 했더니 생존율이 두 배가 더 높아졌더라 하는 그런 내용이었더라고요. 코로나가 폐를 치명적으로 손상시키는 그런 질병이기 때문에 이 홍삼이 그런 코로나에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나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옛부터 우리 선조들은 홍삼을 즐겨 먹었습니다. 허한 몸에 기력을 북돋우고 어, 그리고 양기를 충전시켜 준다고 해서 많이들 선호했었는데요. 우리나라가 홍삼으로도 굉장히 유명하고 홍삼이 건강기능식품 전체 매출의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많은 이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런 홍삼을 제대로 알고 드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홍삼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 준비했습니다. 홍삼이 무엇인가부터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삼은 많이들 아시잖아요. 이런, 어, 싱싱한 인삼은 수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삼을 껍질째 증기로 쪄서 서늘한 곳에서 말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려놓게 되면 색깔이 붉게 변하기 때문에 홍삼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장기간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게끔 보관이 쉬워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생삼은 보통 독소가 있기 때문에 체질에 맞지 않는 사람, 특히 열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잘 못 드시는 경우가 있고 희귀 반응 때문에 알러지가 있어서 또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홍삼으로 바꿔놓게 되면 생삼이 갖고 있는 독소가 다 제거되기 때문에 어, 특이 반응이 있는 사람들도 먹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체 유익한 생리활성 성분인 사포닌이라고 하죠. 진세노사이드의 함량이 월등히 높아지기 때문에 옛부터 많은 분들이 홍삼, 홍삼 하며 홍삼을 찾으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애터미에도 홍삼 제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홍삼단과 홍삼진갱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오늘은 홍삼단 대 홍삼진갱 어떤 제품인지, 어떻게 다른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홍삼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잘 헷갈리는 분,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면 보통 고시형과 개별인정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 고시형이 뭔지 개별인정형이 뭔지 좀 헷갈리시는 것 같아서 제가 잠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약처장이 건강기능식품 중에 그 원료를 고시한 원료, 그것을 고시형이라고 하는데, 자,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 홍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홍삼이 면역력에 좋다 이렇게 고시를 해두면 이 고시형, 제, 고시형 성분인 홍삼을 제조회사가 넣었을 때 그 원료를 가지고, 홍삼이라는 원료를 가지고 제품을 생산하면 이 제품의 안정성과 유효성에 대해서는 따로 증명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제품들이 바로 고시형 제품이고요. 식약처가 고시하지 않은 원료들 중에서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표시를 하기 위해서는 기능성 원료 및 기준 규격에 인정되도록 식약처에서 개별적으로 인정을 받아야지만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어, 이렇게 딱 찍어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인정받은 원료를 개별 인정형 원료라고 하는데, 헤모힘이 바로 그것입니다. 면역력에 관해서는 개별 인정형 일 호가 바로 헤모힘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텐데요. 홍삼 제품은 역시나 어, 고시형 제품입니다. 홍삼의 기능 성분들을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삼은 식약처 고시 한 품목당 무려 다섯 가지의 기능성을 보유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인데요. 우선 면역력 증진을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피로를 개선시켜주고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줘서 혈행이 잘 개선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우리 혈액 속에 어, 이 혈소판이 자꾸 응집, 굳어버, 응집이란 굳어버리는 거잖아요. 굳어버려서 덩어리가 지면 혈행이, 혈류의 흐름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피가 잘 돌 수 있게끔 그 덩어리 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기억력을 개선시켜 주는데, 어, 나이가 점점 들면서 깜빡깜빡하고 기억력이 감퇴가 되는 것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기억력을 개선시켜주고 더군다나 수험생들이나 기억력을 많이 요하는 사람들한테도 이 홍삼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항산화 기능이 있습니다. 어, 노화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성을 보유하고 있는 홍삼이기 때문에, 어, 정말, 어, 대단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홍삼단과 홍삼진갱, 기존의 홍삼 제품에 대해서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삼 제품이라고 하면 이 기능성분인 진세노사이드의 함량이 영 점 팔 밀리그램 이상이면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인증을 하게 됩니다. 성인이 일 일 섭취해야 되는 그 진세노사이드의 함량은 삼 밀리그램 이상, 이상이면 좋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애터미의 홍삼에는 어, 얼만큼의 진세노사이드가 들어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홍삼단은요, 어, 무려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이십 밀리그램이고요. 홍삼 진갱의 경우는 오 점 오 밀리그램입니다. 둘 다 하루 평균 우리가 섭취해야 되는 일일 규격을 훨씬 웃도는, 홍삼단은 월등히 많죠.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 제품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조금 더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홍삼단은 홍삼의 새로운 발견이라고 할 만큼 새로운 형태의 홍삼 기능식품인데요. 자, 바로 이렇게 비드 형태의, 비드 형태의 홍삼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특허받은 기술력인데, 자, 백 퍼센트 국내산 인삼을 구십칠 퍼센트의 홍삼 농축액 분말과 삼 퍼센트의 홍삼 분말을 기계 중에서 에어로 불어서 자, 서로 막 부딪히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분은 다 증발시키고 자기들끼리 뭉쳐서 동글동글동글동글한 알갱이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알갱이가 영 점 팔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의 그런 알갱이로 아주 작게, 어, 뭉쳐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보면 아주 미세하게, 음, 미세한 가루가 바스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아주 미세한 입자들이 뭉쳐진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홍삼 제품을 먹었을 때도 굉장히 잘 빠르게 분해가 되고 흡수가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홍삼 제품을 이렇게 비드 형태로 이렇게 낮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어, 보통은 저는 이렇게 그냥 입에다 넣고 바작바작 씹어서 먹기도 합니다. 굉장히 진하고 쌉싸름한데 저는 쌉싸름한 맛을 굉장히 즐기거든요.
소리가 들리시나요? 저는 이렇게 씹어 먹기도 하고요. 쓴 거를 잘 드시는 분은 한번 씹어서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그리고 어, 우리 애터미의 또 다른 제품이죠. 해양 심층수. 해양 심층수에다가 자, 이렇게 홍삼단 한 풀을 넣어서 shake it shake it 흔들어 줍니다. 이렇게 녹습니다. 미세한 분말이 비드 형태로 만들어져서 금세 이렇게 녹기 때문에 홍삼수가 짜잔 하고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걸 들고 다니면서 마시는 거예요. 저는 하, 이거 하나보다 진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두 개를 넣어서 먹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호에 따라서 하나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홍삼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제품 바로 어, 홍삼진갱인데, 홍삼진갱은 말 그대로 갱, 양갱할 때 그 갱인데요. 간편하고 맛있게 진한 홍삼을 기왕이면 나는 이렇게 쓴 거 못 먹으니까 맛있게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홍삼진갱을 권해드립니다. 홍삼진갱은 아이들도 쉽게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건데요. 아, 우리 아이한테 홍삼을 좀 먹이고 싶은데 잘 안 먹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홍삼진갱을 한번 먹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홍삼진갱이 나오고 나서부터 홍삼단보다 자꾸만 이 홍삼진갱에 손이 가더라고요. 왜냐고요? 맛있어서. 노래를 자꾸 부르게 된다니까요. 손이 가요 손이 가 홍삼진갱 손이 가요 아이 손 어른 손 자꾸만 손이 가, 진짜 자꾸만 손이 가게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홍삼진갱은 어, 정말 이렇게 갱 형태로, 젤리 형태, 젤리보다는 조금 더 식감이 부드럽고 잘 씹혀요. 그래서 이 홍삼진갱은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또 역시나 휴대가 간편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너무 맛있어요. 저희 세네 살 된 조카들도 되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음, 맛을 따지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라는 겁니다. 홍삼 진갱의 특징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쫀득하고 찰진 식감, 어, 입안에서 정말 사르르 녹아요. 근데 이렇게 맛있는데도 불구하고 설탕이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프락토 올리고당과 당알코올을 써서 맛을 내는데요. 프락토 올리고당은요, 여러분들 유산균의 먹이가 된다고 해서 프리바이오틱스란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 프리바이오틱스가 바로 이 프락토 올리고당입니다. 프락토 올리고당을 가지고 맛을 냈기 때문에, 건강하게 단맛을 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된다는 거죠. 여기다가 어, 부원료 세 가지인 인삼의 열매라는 진생베리와 가시오가피, 구기자까지 들어있습니다.
홍삼단은 이 삼십 호 한 박스 두 개 세트에 팔만 원이고요. 홍삼진갱은 삼십 호 한 박스 낱개로 삼만 사천팔백 원에 애터미 쇼핑몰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을 염려하는 많은 분들, 홍삼 건강기능식품을 찾고 계신 여러분들께 애터미의 홍삼 제품을 꼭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애터미 홍삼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애터미의 건강기능식품과 함께 코로나십구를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안녕!